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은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엄한 하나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 이후에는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달라라고 말씀하셨지요. 여기서 넌센스 퀴즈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두꺼운 장은 어느 장일까요? 아, 예, 장로님 말씀하신 겉장입니다. 자, 여러분 겉장 제일 뒷면을 한번 펴보세요. 그럼 여기에 뭐가 있을까요? 예, 십계명이 있습니다. 어느 성경책이든 제일 마지막은 보통 십계명이 있더라고요. 십계명 다 외우시지요? 저는 학습 세례를 받았던 세대인데요. 저희는 이거 다 외워서 시험 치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근본적이고 정말 핵심적인 계명을 우리에게 직접 주셨습니다. 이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거룩한 백성이라면 구별된 삶을 위해 우리는 이 말씀들을 지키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바로 십계명을 중심으로 두 부분을, 아, 십계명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 <coughs> 네, 제일 계명부터 제사 계명까지 어떻게 해요? 대신 하나님을 향한 법인 것이죠. 그러면 오 계명부터 제십 계명은 누구를 향한 법입니까? 바로 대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는 법입니다. 이 십계명 열 계명이지만 이 십계명을 관통하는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일까요? 저는 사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계명을 정말 축약하고 요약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그렇게 수직적인 사랑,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하셔야 합니다. 그분만을 섬기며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친백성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수평적인 사랑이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래서 저는 십 계명을 생각할 때마다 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오릅니다. 사랑하면 완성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 사랑에 대하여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우리 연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율법의 핵심은 저는 사랑으로 결론을 짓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쳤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오늘 계명들이 있으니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지만 그래도 계명들을 조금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이십일 장부터 이제 출애굽 이십 장의 십계명이 주은 이후부터 그 이후로부터 이 십계명에 관하여, 이 십계명과 관련하여 우리 땅 가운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죠. 먼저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깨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아멘. 약혼하지 않은, 결혼을 약속하지 않은 처녀를 깨어 동침하는 그런 행동에 대한 규제를 대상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을요, 여성의 명예를 훔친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행동을 한 남자는 반드시 그녀의 부모에게 납폐금을 내어야 하는데요. 이 납폐금은 쉽게 결혼 지참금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혼 지참금을 내어 아내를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남성이 한 여인과 동침을 하면 그 여인과 반드시 결혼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지만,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가 그가 사위로서 적절치 않다라고, 적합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또한 그 딸을 내어주지 않아도 되지만, 그러나 그의 잘못된 행동에 따라 납폐금을 해당된 돈을 지불해야 된다라고 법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율법은 하나님께서 이웃에 대한 인간 책임을 계속해서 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십이 장 전반부에는 이 물품이나 가축에 관한 배상에 관한 법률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쩌면 오늘 이제 십육, 십칠 절은 어 이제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웃에게 입힌 어떤 손해에 대해 타인에게 잘못한 것에 대한 것 분명한 배상을 하도록 함으로 인간은 책임 있는 존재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책임을 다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구절에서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가 타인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인 것입니다. 특별히 성 문제에 있어서 가장 큰 제약은요, 이 타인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성 문제에 관해서는 바로 타인을, 이성을 바로 자신의 성적 욕구로 채우려는 대상으로 본다라는 것이 큰 죄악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그 누구도 사람이 사람에 대하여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후에 신명기는 이 성문제에 대하여 강하게 처벌해야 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팔 절에서 이십, 이십 절을 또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아멘. 어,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서 무당을 이제 원어를 좀 살펴보면 마술 부리는 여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마술을 부리는 여자 무당. 또 조금 더 해석해보면 여제사장들, 즉 우상을 섬기는 여제사장들이라까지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또 그들, 그들과 함께 짐승과 행음한다라는 것은요, 어, 그 짐승과 행음하는 것은 바로 고대 근동의 여러 민족들이 이런 행동을 통해서 이 짐승의 신성함을 자신이 갖게 되거나 또 그 동물이 갖고 있는 힘, 또 왕성한 생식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이런 하나의 종교의식으로서 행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승과 행음하는 행위들이 그 이방, 아, 나, 이방 민족, 이방 나라에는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것을 단호하게 끊으라고 명령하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는 행동에 대해서는 우리는 두말할 말이 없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제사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당연한, 어, 법규인 것이지요. 이, <coughs> 이 세 가지 제약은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이제 주변 우상과의 분명한 단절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나가기 위한 하나님의 엄격한 분명한 명령이셨습니다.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이방의 우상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무너뜨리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즉 여무당들은 또 여사제들은 이 그 신전에서 우상을 섬기는 곳에서 성매매를 하거나 그렇게 성적으로 유혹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거기에 넘어가는 청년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유혹에 빠지지 않고 또 짐승과 행음하는 것, 또 다른 신을 섬기는 이 모든 거짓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부터 분명하게 단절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오늘 말씀 보시면 반드시라는 단어를 써 그들을 처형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랑비에 옷을 젖는다고 하죠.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과의 관계 속에는 우리는 그 부분만큼은 명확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끊어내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과 능력과 도움 되시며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사셔야 합니다. 이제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아멘. 여기 본문에 보시면 이방 나그네 그리고 과부와 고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수직적인 차원에서 하나님만을 유일의 신으로 또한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섬겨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면, 이 수평적인 삶의 모습은 바로 가장 연약하고 또 부족하고 어려운 이들을 돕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거룩한 백성의 모습인 것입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사회적인 약자를, 약자를 괴롭히고 괴롭힌다면 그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은 그 연약한 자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가진 재산을 의지하고 가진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아무것도 없기에 절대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부르짖는 자들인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우리 또한 우리가 가진 것을 내려놓고 늘 마음을 가난하게 여겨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분을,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이 일은 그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그네였기 때문이죠. 우리가 잘 알듯 출애굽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종살이하는 자들이었고 그들로부터 핍박받는 자들이었고 가장 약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 응답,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의 출애굽은 그들의 조상들에게 관한 약속의 성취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종되었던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남자아이들을 살해한 그대로 하나님은 마지막 열 번째 재앙으로 이 애굽의 장자의 죽음을 어쩌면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남자애들을 나일강에 버리는 그 살해한 대로 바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의 부르짖음에 대하여 응답하시고 그들을 돌보시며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들, 약한 자들을 향하여 우리의 손을 펴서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시는 것처럼 사랑하며 섬기며 세워가는 그 자리에 서 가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백성의, 백성의 모습인 것이죠. 이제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laughs> 돈을 꾸어주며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오늘 이십오 절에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와 함께한 내 백성이라는 단어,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바로 그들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은요, 그들의 경제적인 지위나 어떤 조건과 여건을 떠나 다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난하던, 그들이 부자이든, 그들이 많이 배우든, 그들이 뭔가 부족하더라도 그들은 다 내 백성이요, 내 백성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이웃을 향하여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와 같은 지체요, 형제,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언약 공동체 안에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꾸어줄 때 이 채권자처럼 재촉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자를 받아서도 안 되고요. 그들에게서 겉옷을 담보로 잡을 경우에는 해가 지기 전에 그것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겉옷은 유일하게 그들의 몸을 보호하는 하나의 옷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면요, 그들은 그 겉옷을 덮고 잤습니다. 그래서 겉옷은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리 가난한 자들, 자일지라도 다 가지고 있는 유일한 옷이요, 이불과도 같은 것이죠.
우리가 잘 알듯 광야는요, 낮에는 엄청 뜨겁지만 밤에는 엄청 춥습니다. 그이는 습도가 없기 때문에 우리도 한여름에 습도가 없을 때는 그늘에만 있어도 시원하잖아요. 그것처럼 광야는 습도가 없어서 이 낮온에, 낮밤에 기온 차이가 심하고 그 겉옷은 바로 저녁에는 그들의 이불과도 같기 때문에 그들의 그, 어, 그 궁핍함을 생각하며 그 겉옷은 꼭 돌려줄 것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가난할지라도 그들 역시 넉넉한 사람들과 똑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이 있고, 그 관심을 따라 우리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도 그 자비로움으로 우리 형제와 자매의 궁핍함과 부족함들을 채워가는 그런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셔야 합니다. 이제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을 질서의 하나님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창세기에서 창세, 천지를 창조할 때 모든 것이 혼돈하고 혼란한 그 순간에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질서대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질서 속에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질서에 따라 하나님의 그 권위와 하나님의 그 위엄에 대해 또 그 질서에 대해 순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이십팔 절에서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재판장을 우리말 성경 또 엔아이브이에서는 하나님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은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저주하, 저주하지 말라라는 분명한 명령이 달려있는 것이지요. 즉 그 모습은 신성 모독죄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독하지 말며 조죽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이 조, 모독하지 말고 <laughs> 조죽하지 말라라는 이 앞뒤 문맥을 살펴보면 결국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규례에 온전히 순종하라라는 분명한 명령인 것이지요. 하나님이 세우신 재판장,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정치를 하고 재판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에 따라 판단하며 가르치며 인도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본문의 앞뒤 문맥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그 규례에 철저히 순종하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에 대해 말씀하시죠. 추수한 첫 곡식, 새 포도즙, 첫 아들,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 처음 것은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그 가정은 하나님의 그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 생명을 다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첫 것은 하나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믿음, 그리고 그 중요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지요. 삼십일 절에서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이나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삼십일 절에 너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라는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시지요. 거룩은 구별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따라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출애굽기를 계속 성, 그 새벽에 묵상하며 말씀을 나누고 또 묵상해 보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이 법규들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들을 세워가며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풍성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세상과 다른 삶입니다. 세상은요, 자기 중심적이라 나에게 유익되는 것들을 위하여 살아가고 나에게 유익되는 것들을 취하고 나에게 손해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연약한 자들에게 나누는 것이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 안에 모든 우상들을 또 우상과 관련된 모든 제약들은 반드시 제거하고 내 이웃을, 내가 배고프면 내 이웃도 배고픈 것이죠. 내가 슬프면 내 이웃도 슬프고요. 그것을 함께 공감하며 사랑하고 섬겨감으로 우리의 공동체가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그런 거룩한 백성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체적인 내용들을 상고하였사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여 세상과 다른 거룩한 백성의 모습들을 갖추고 그렇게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